너 축구 엄청 좋아한다고.
저는 이제 그 팀의 유소년까지 약간 관심 있게 보는 스타일.
아, 진짜?
예.
뭐 이거는 그냥 재미를 보는 밸런스 게임인데, 하나는 손흥민 선수와 밥을 먹는 기회야. 하나는 봉준호 감독님이 미팅을 하재.
봉준호 감독님. <laughs>
어? 평생 축구를 보지 마. 이제 평생 연기하지 마.
에이.
안 좋아하네.
아, 이게 막 그런, 좋아는 하지만.
하나, 둘, 셋. 오늘 조금 이른 아침에 제가 출근을 했습니다. 제가 좀 깜짝 서프라이즈를 준비를 했는데, 제가 또 유명한, 그 유명하다는 아저씨 컬렉터 아니겠습니까? 김수용, 장항준, 권일용, 뭐 이명준, 봉태규 뭐 이런 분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아저씨만 모으는 것이 아니냐 <laughs> 뭐 이런 항간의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분이 들어오면서 젊어졌어요. 지금은 배우 차선우로 활동하고 있죠. 네, 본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우리 차선우. 오늘 막내를 좀 응원하기 위해서 서프라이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선우가 우리 회사에 들어와가지고 좀 젊어졌어요. 네, 젊어졌습니다. 근데 선우가 몇 살이지? 사실 제가 선우에 대해서 잘 몰라요. 차차 알아가야 되겠죠? 해서 오늘 또 이렇게 좀 특별히 이런 시간을 만든 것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선우가 지금 2024년 대학로의 기대작 연극 거미여인의 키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응원도 해줄 겸 겸사 겸사 제가 오늘 좀 데려다 주려고요. 연습장까지. 아, 이런 것도 처음 해보는 거라 어떨지 모르겠네.
요 문으로 나오신다고 하거든요. 저는 대표님 차 뒤쪽에 숨어서 땡겨서 찍고 네네.
오케이, 여기 세우면 되겠어? 응. 지금 이제 도착했으니 내려오라고 매니저님이 연락을 줬고요. 뭐 제가 나타나면 놀랄 수도 있고 안 놀랄 수도 있고, 제가 선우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응? 응? 어우, 선우 나온 줄 알았네. 어우, 놀래라. 응, 나온다. 응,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선우야?
어쩐 일이세요?
어?
어쩐 일이세요?
너 보러 왔지?
아, 뭐야.
너 연습 가는 거 맞지?
네? 네.
데려다 주려고.
아, 진짜요?
어.
같이 가시는 거예요?
어.
아, 좋아요.
마스크 벗어야 되나?
아니, 벗지 마, 벗지 마.
벗지 마요.
너 봐봐, 얼굴 상태 좀 보자. 잠깐만. <laughs> 어? 너 이렇게 수염을 길렀어?
저 연극 때문에 지금 기르고 있어요.
멋있다. 벗어도 되겠는데?
아, 그래요? 괜찮아요?
여기 우리 비보티비 인사 좀 해.
안녕하세요.
<laughs>
차선우라고 합니다. 네.
타자, 타자, 타자.
예.
타자, 타. 추워, 추워.
아, 뭐야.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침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차에서 좀 자야지 했는데 못 자겠네.
음.
<laughs> 아예 아닙니다.
자도 돼. 전혀 상관없어.
아닙니다.
선우야, 진짜로.
아, 갑자기 잠이 확 깼어요, 지금.
그랬어?
네.
어제 연습 늦게 끝났다며.
예, 어제도 늦게 끝나고 그제도 늦게 끝나고.
그러니까.
예.
아까 경황이 없어서 제대로 인사 못했을 수 있으니까 여기 그 우리 비보티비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좀 해줘봐.
네. 안녕하세요. 비보티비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저는 차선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꼭 이렇게 텐션 막 올려야 되고 그런 거 아니죠?
아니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나도 안 올라가 지금. 나도 이 시간에 텐션 안 올라가.
식사는 하셨어요?
아니 안 먹었는데 너 뭐 하면 먹어야지.
못 드시고 오셨어요?
너 이따가 출출하면 먹어라. 너 다이어트 한다 그래가지고 고구마랑 조금 싸왔어.
네네.
이따가 연습하다 먹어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 새로 이제 함께 하신 매니저님이 너를 엄청 칭찬해서 나 사실 너에 대해서 잘 모른다.
네네. 아, 예.
좀 이렇게 출근 내가 하루 시켜주면서 너랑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어떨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런 카메라 앞에 얼마 만에 서는 거야? 뭐가 됐든.
기억이 안 나는데요?
내가 그 최근에 그걸 봤어. 응답하라 10주년 특집.
아, 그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예, 그것도 되게 오랜만이었고.
그치? 그게 가장 그거 할 때 우리 사무실에서 전 부쳐 갔었잖아.
맞아요. 예.
너 잘 붙였더라?
아니, 근데 안 믿으시더라고요, 멤버들이. 증거사진이랑 다 찍어가서 갔죠. 그래도 10주년인데 약간 그 잔치집 느낌 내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가서 얘기를 충분히 다 했어? 좀 긴장했더라고, 네가.
맞아요. 너무 오랜만이라서 좀 긴장하기도 했고, 아무래도 사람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제 얘기는 많이 못하고 그냥 같이 뭐 옛날 이야기하고.
그러면 그동안에 1994 이후에는 어떻게 지냈어?
네. 1994 이후에 이제 작품은 꾸준히 했고요. 군대를 갔죠.
군대를 갔고.
네, 코로나 끝나고 제가 전역을 했는데 전역하고 나오니까 바뀌어 있더라고요, 이 시스템들이.
음, 음, 음. 어.
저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막 유튜브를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그때도 아니었는데 OTT 이런 거 생기고 그러면서 내가 뭘 해야 될까 조금 고민도 하면서 작품은 그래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했고, 그리고 이제 영국 갔다 오고 오델로 하러, 연극하러.
음, 음. 그치, 그치. 음, 하면서. 영국에는 그때 그 햄릿의 4대 비극 중에 하나인 오델로?
네. 네, 호주에서 한번 하고 몇 개월 있다가 에든버러 가서 공연 올리고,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제가 여기 네, 대표님 만나러 일로 왔죠.
아, 그렇구나. 그럼 거기서 약간, 아, 다시 가수 활동에 무대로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들었어?
드라마나 영화 찍을 때는 무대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이제 많이 안 들었는데, 확실히 무대 올라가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나긴 하더라고요.
어, 음, 음. 아, 그래? 어, 그래?
예.
그래서 이번에 거미여인의키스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다고 생각한 게 확실히 제가 무대에 있을 때 에너지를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좀 채널은 봤어? 본 적은 있어?
저 다 보죠.
아, 진짜?
저 대표님 나오는 거 다 봐요. 그것도 되게 재밌게 보거든요. 개세모?
개세모?
네. 근데 나오시는 분들마다 다 자, 선배님 멋있다고 막 이렇게 하는 이야기 들으면은 네.
아, 후배들이? 아이, 그건 이제 몇 푼씩 쥐어주니까. <laughs> 그 작년 연말에 같이 연탄봉사 했었잖아.
네. 네네.
직원들 다 같이 해가지고. 그런 자리는 어땠어?
저 되게 좋아요. MBTI가 ENFP여가지고 네, 사람들 많이 모이는 거 좋아하고
아, 너 E야? 그날 너 술 엄청 먹더라, 끝나고.
네, 회식 자리 좋아하고 네, 그런 자리가 너무 오랜만이니까 가면 막 이렇게 막 신나지더라고요, 제가.
신났었나 봐. 소문에 듣자니까 새벽 3시까지 우리 스태프들하고 남아있는 연기자들하고 같이 엄청 먹었다 그러던데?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좋던데요. 근데 분위기도 좋고 제가 처음 뵙는 분야에 계시는 분들이니까 예, 그런 이야기 막 이렇게 듣다 보니까 막 새롭고 막 신기하고 신나고 기분 되게 좋았어요.
그치, 뭐 예능 쪽에. 회사에 새로 왔는데 하고 싶은 거 바라는 거 그런 거 있어?
하나 있긴 해요. 캠핑 가는 거.
아, 진짜?
대표님 자주 가시더라고요.
어우, 그건 일도 아니야. 캠핑 가는 건. 내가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가지만 다음에 갈 때 그럼 한번 같이 가자.
네, 저 한번 끼게 해주시면.
연극 끝나고.
네.
얼굴 한번 거울 한번 볼래?
아, 근데 아직도 약간 고민이어가지고 진짜 이게 괜찮은지.
내가 문화가 보긴 괜찮아. 무엇이? 수염이?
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나는 괜찮아.
아, 그래요? 연출님께서 보시더니 정치운동 하던 사람인데
고문당하고 막 이런 역할이잖아.
그 고통들이 담겨 있어야 되는데 네, 제 입으로 좀 말하기 그렇지만 연출님께서 정확히 그러셨어요.
얼굴이 네가 좀 약간 동안이야.
근데 얼굴이 너무 어려 보인다. 혹시 이거 수염 잘 나냐고 길러보실래요? 그래서 지금 길러봤는데.
근데 성공적인 것 같아. 이 역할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연기의 다른 다양한 스펙트럼을 보여주는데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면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작품 소개 좀 해줘봐.
거미여인의 키스라는 작품은 마누엘 푸이그 소설가의 이제 원작을 각본으로 만들어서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이 두 사람이 감옥에서 만나서 어떠한 이제 서로에게 계기들을 통해서 벽이 허물어지고 가까워지면서 인간의 그런 본성을 느끼게 되는, 결국에는 뭐 네.
그걸 왜 얘기해? 그 스포잖아.
그러니까 이제 어떤지 말 안 했잖아요.
<laughs> 아, 알았어.
보고 나서 막 좀 생각이 좀 많아지실 것 같고 가슴이 좀 많이 아리실 것 같기도 하고.
생각하고, 오, 아니다.
예.
아니, 그래서 선우야, 네가 축구 컨텐츠 하고 싶다고 막 그랬던 거 기억나는데 너 축구 엄청 좋아한다고.
직접 하는 거를 잘하진 못하고요. 보는 걸 엄청 좋아하죠.
아, 보는 거를?
예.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막 새벽 경기 이런 거 안 빠지고 다.
저 다 챙겨 봐요. 새벽에.
아, 그래? 응원하는 팀은?
저는 리버풀. 예, 영국의 리버풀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상위권에 있는 팀인데 지금 대표적인 선수가 이집트의 이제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지금 리버풀은 어떤 팀이야? 응.
살라?
살라라는 선수가 손흥민 선수와 득점왕을 같이 했었죠.
어. 오. 아, 공동 득점왕 했던?
네, 이 팀을 좋아하게 된 이유는 팀의 감독, 클롭 감독의 매력 때문에 되게 파이팅 있는 축구하고 팀이 재밌게 해요.
응. 아. 아.
그래서 이번에 영국 공연 끝나고 리버풀 가서 직관하고 왔습니다.
아, 진짜?
네.
그러면 너는 리버풀에 있는 선수들의 이런 플레이나 이런 거 보면 어떤 선수, 어떤 선수 이렇게 다 알아?
네, 저는 멀리서만 봐도 다 알죠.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어.
그리고 저는 이제 그 팀의 유소년까지 약간 관심 있게 보는 스타일.
아, 진짜?
예.
완전 그러면 매니아네.
축구 보는 것 자체를 되게 좋아해서.
그러면 뭐 이거는 그냥 재미를 보는 밸런스 게임인데,
밸런스 게임이요?
봐봐. 어떤 날, 어떤 시간에 두 가지가 같이 콜이 들어왔어.
아, 잠깐만. 네.
하나는 손흥민 선수와 밥을 먹는 기회야. 그 손흥민 선수가 살라 선수랑 같이 나온대. 밥을 먹는 기회가 있고, 하나는 봉준호 감독님이 미팅을 하재.
네. 봉준호 감독님 미팅. <laughs> 봉준호 감독님 미팅 가야죠.
봉준호 감독님 미팅.
아, 이거는 제 삶이 연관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laughs> 현실적이네.
이건 어쩔 수 없죠.
그치, 그치.
예. 아이, 제가 이 밸런스 게임 이런 거 많이 안 해봐가지고 재밌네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갑자기 소속사에서 하나는 금지를 시켰어. 평생 축구를 보지 마.
어? 그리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평생 연기하지 마.
에이, 평생, 아, 당연히 축구를 안 보겠죠. 그러면. 안 보고도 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연기를 안 한다는 건 생각해 본 적은 없어?
아, 그거는 예, 안 되죠.
아, 그래?
예, 저, 예.
어떤 좋은 기회가 있어.
좋은 기회.
퍼스트 클래스의 비행기를 태워서 리버풀 경기를 누가 보여준대.
와, 진짜.
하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는 건데 한 1억 정도.
저 그럼 전 1억 받겠습니다. 이러면 약간 축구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축구를 그렇게 좋아한다더니. <laughs> 한 1억은 쓸 게 너무 많지. 지금은 사실은.
그렇죠. 예, 아니, 그 리버풀 보러 갔다고 올 수도 있지.
그러면은 로또에 당첨됐어.
네.
제일 큰 금액이야.
네.
넌 뭘 하고 싶어?
아, 지금 당장은 제가 이제 지금 엄마 이제 모시고 살고 있는데 집을 좀 먼저 사고 싶어요.
아,
네.
조금 큰 평수로 이사 가는 거.
네, 그래서 서울 밖에 좀 조용한 데다가, 아, 정말 얼마나 좋을까요, 진짜. 축구 또 없나요? 아, 너무 축구를 안 좋아하는 사람 같아가지고 제가.
글쎄. 그러면 약간 리버풀 경기에 대해서 누가 물어보면, 아, 그때 그 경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정말 중요한 것들은 이제 대부분은 기억에 남아있죠.
리버풀은 그럼 우승을 몇 번 했어?
우승이요? 그 횟수까지는 기억 안 나는데.
안 좋아하네.
아, 이게 막 그런, 좋아는 하지만. <laughs> 아, 어디 가서 리버풀 팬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나 이래서 어디 가서 물어볼까봐 누가 이거 외워야 되나? 예전에 진짜 자주 오셨었죠, 여기. 네.
여기 많이 왔었지, 옛날에.
저는 마로니에 공원이 왜 마로니에 공원인지도 최근에 알았어요.
마로니에 공원이 왜 마로니에 공원이야?
마로니에 나무가 심어져 있대요, 세 그루가.
아, 그래?
나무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마로니에가.
어머머머, 나 몰랐다잉?
네, 저도 몰랐다가 궁금해서 이제 왜 마로니에지 찾아봤는데. 아, 우리 조연출님 출근하시네.
다 왔습니다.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선우야, 화이팅하고.
네. 예. 내릴까요?
응. 선우야, 우리 회사, 그러면은 이거 영양제.
네. 있어요.
너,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아유, 감사합니다.
가서 스태프들이랑 먹어. 이거는 아이스고, 이거는 8명 정도 된다 그래서.
진짜요? 감사합니다.
이거 그 다음에 너 도시락, 잠깐만. 고구마하고 뭐 과일이랑 좀 있어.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잘해, 연습.
네.
공연 보러 갈게.
파이팅 하겠습니다. 추신다 얼른 들어가세요.
여기 손 한번 흔들어줘.
오늘 연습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들어가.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거미여인의 키스, 파이팅! 제 첫 공 보러 오실 거예요? 아니면 또?
난 첫 공은 내가 잘 못 보겠더라고, 떨려서.
아, 그러면은 날짜 편하신 날, 네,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